안녕하세요. 오늘은 샐러리 리뷰할게요. 꼭 저주 인형같이 생겼죠? 물론 대나무같이도 생겼고. 어, 여러분들 샐러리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존나 맛없는 식물입니다. 예, 존나 맛없어요. 한두 개 정도는 먹을 수 있는데 이거를 꾸준하게 먹으려고 하니 못 먹겠죠. 그죠? 어쨌든 뭐 여기 옛날에 뭐 유튜브 먹방 유행할 때 요금에다가 마요네즈 쭉 짜가지고 처먹는 것도 보긴 했는데 저는 마요네즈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건강해지려고 먹는 건데 여기다 마요네즈 짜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저의 불치병을 최대한 늦추고자, 어, 최대한 해소하고자 이번에 샐러리를 했습니다. 아, 맛은 살짝 매콤, 매콤이라고 해야 되나? 알싸하다고 해야 되나? 뭐 맵다고 하, 그 식물이 맵다고 할 때 그 매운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씹는 소리가 씹는 소리가 그거 좋아서 이제 에이에스엠알 한답시고 이거 씹어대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도 고생입니다. 평소에 계속 그렇게 먹었으면 건강이 굉장히 좋았을 건데. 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까 이제 밥 먹으면서 그냥 고추 씹는 느낌으로 하나씩 먹었을 때 그때는 진짜 괜찮았거든요. 앞으로도 이제 <clears throat> 밥 반찬 겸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그 생으로 먹기는 너무 힘들어. 근데 또 생으로 먹는 게 제일 좋다고 하죠. 뭐 갈아서 주스랑 해서 먹던지 그런 거, 그런 게 그렇게 몸에 좋다고 하지 않다고 합니다. 좋지 않다고 합니다. 음. 대표적으로 뭐 칩, 칡즙 이런 거, 즙 종류, 액기스 이런 게 간에 부리, 부담을 줄 수 있대요. 그러니까 뭐 소화 뭐, 뭐 해가지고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다고 해가지고 뭐 애초에 갈아서 먹을 생각도 없었고 저는 아, 다 먹어 안 해요. 힘듭니다. 그래도 이 여기 들어있는 효, 성, 뭐야 뭐라 해야 되지? 성분만 따로 비타민으로 해서 팔기도 할 정도로. 근데 비싸죠.
근데 매번 이렇게 안 먹어도 된다는 게 큰 이득인 것 같기는 한데요. 매일매일은 못 먹겠고 어쩌다 한 번씩 먹겠는데 이걸 평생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유, 오늘 나이 먹으면서 좀 야채 먹는 습관을 좀 늘리기는 했는데 아 그래도 여전히 힘드네 하네요. 가면 갈수록 힘든, 음, 야채들이 많아집니다. 여러분들은 평소에 야채 좀 많이 드시고 계신가요? 여러분도 평소에 이렇게 샐러리 많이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좋은 하루 되세요.